필리핀 봉쇄가 시작된 지 447일째로 6월 4일 금요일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기관간 태스크포스는 필리핀에서 예방접종을 한 입국 여행객은 7일간 시설 기반 검역을 받게 된다고 금요일 발표했습니다. 격리 기간 동안 증상이 있을 경우에만 PCR 검사를 받으면 됩니다. 로크 대통령 대변인은 두 번째 백신을 접종 후 최소 2주 후 또는 단일 백신 접종 후 2에서 3주 후가 지나면 완전한 예방접종을 받은 것으로 간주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백신은 필리핀 식약청 응급사용허가 목록 또는 동정적 특별허가에 포함된 백신을 접종해야 합니다. 한편 기관간 태스크포스는 보건부, 무역산업부 및 외교부, 재무부, 국가경제개발청의 특정 등급의 여행자에 대한 검사 및 격리 프로토콜을 더욱 완화할 수 있는 권장사항을 제공하도록 명령했습니다. 한편 로크 대변인은 새로운 지침이 외국에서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은 외국인, 해외 필리핀 근로자 및 필리핀 국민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외국에서 접종받은 입국자는 현재와 같은 정기 격리 및 테스트 프로토콜을 거쳐야 하며 10일간의 시설 기반 격리를 완료해야 합니다. 또한 기관간 태스크포스는 은퇴 비자를 소지한 외국인은 이제 입국 면제 서류 없이 필리핀에 입국할 수 있도록 승인했습니다. 현재까지 은퇴 비자 소지자는 입국 시 필리핀 외교부에 입국 면제 서류를 제시해야 합니다. 필리핀 정부가 백신 접종이 진행되면서 입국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고 있습니다. 조만간 격리 없이 한국과 필리핀을 오갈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한편 한인총연합회는 은퇴청에 문의한 결과 현재 은퇴청에서 세부 지침에 대해 준비 중에 있다며 조만간 은퇴청에서 입국 관련 발표를 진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의 5월 인플레이션이 4.5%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2021년 5월 정부의 목표치를 넘어섰다고 필리핀 통계청이 6월 4일 발표했습니다. 2021년 3월과 4월에 이어 4.5%의 인플레이션이 기록된 것은 3개월 연속이었습니다. 이 수치는 또한 2020년 5월에 기록된 2.1%에 비해 2배 이상입니다. 필리핀의 2021년 1월부터 5월까지 평균 인플레이션은 4.4%를 기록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2에서 4%의 목표 범위 내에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육류 비용 상승, 세계 석유 시장의 발전, 전기요금으로 인한 가격이 상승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식량 가격 상승은 4.6%로 둔화되었지만 식량 지수는 여전히 인플레이션에서 가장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깔롱공, 딸라키토, 고등어, 하사하사, 라프라프 가격이 상승하면서 생선의 인플레이션은 7.8%로 상승했으며 육류 인플레이션은 22.1%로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한편 교통 인플레이션은 완화되었으며 tricycle 요금은 4월 48.4%에서 5월 38.8%로 낮아졌습니다. 석유 및 기타 연료도 4월 32%에서 33%로 둔화되었습니다. 수도권의 인플레이션은 4월에 3.7%에 비해 5월에 3.6%로 약간 감소하였지만 수도권 외 지역의 인플레이션은 4.7%에 머물렀습니다. 지방에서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을 보인 지역은 비콜 지역으로 7.5%를 기록하였으며 가장 낮은 지역은 중부 비사야 지역으로 2.1%를 유지했습니다. 세부에서 43세의 한국인 김모 씨가 아파스 바랑가이 IT파크의 아얄라몰에서 6월 2일 CIDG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김모 씨는 수사관들의 체포에 따로 저항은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지난 4월 한국에서 투자 사기 혐의를 받고 있는 한국인을 체포하라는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모 씨는 한국에서 2억 원 이상의 피해자를 속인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한국에서 피해자의 일부가 소송을 제기한 후 세부에 도착했으며 CIDG는 세부에 공범이 있는지 또는 피해자가 있는지 수사를 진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모 씨는 이민국에 이관되기 위한 문서화 작업이 진행되었으며 추방을 위해 마닐라 이민국 수용소로 6월 3일 이송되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코박스 시설을 통해 필리핀 및 기타 아시아 국가에 700만 회 용량의 백신을 기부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8천만 회의 잉여 백신 중 2,500만 회 용량을 1차로 배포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레노 마닐라 시장이 2022년 선거에 출마하겠지만 아직 직위에 대해서는 결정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모레노 시장은 대통령, 부통령 후보로 떠오르고 있으며 마닐라 시장의 재선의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은 나는 시장으로서 바쁘다. 나는 마닐라 시민들을 위한 의무가 있으며 결정을 내리는 마지막 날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며 결정되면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모레노 시장은 2022년 선거에서 현 행정부에 도전할 수 있는 대통령 후보로 완 삼바얀 연합의 후보군 중 하나입니다. 지난해 11월 모든 정치인의 꿈은 대통령이 되어 국가에 봉사하는 것이 아닌가요? 라고 대통령에 대한 의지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자기 대통령 후보로 모레노 시장을 후보 중 한 명으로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해리로코 대통령 대변인이 어제 밝힌 바 있습니다.
어제 전해드린 사우스 루존 고속도로 깔람바 근처에서 발생한 총격전은 강도 및 납치 용의자들에 대한 추격전으로 알려졌습니다. 수도권 경찰은 중국인이 파라냐케에서 납치되었다는 정보를 받은 후 작전을 수행하였으며 총격전에서 2명의 용의자가 사망했습니다. 수도권 경찰서 다나오 서장은 5에서 8명으로 구성된 용의자들이 필리핀 경찰의 감시 목록에 2개월 동안 올라왔다고 전했습니다. 다나오 청장에 따르면 라구나의 비난에 있는 포고 노동자들이 납치 및 강도 표적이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흰색 밴에서 100만 페소가 넘는 현금, 각종 신분증, 총 2개 및 탄약이 발견되었습니다. 현금은 플라스틱 라벨에 쌓여 있기 때문에 파사이에 있는 포구에서 일하는 중국 근로자들을 상대로 강도를 저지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성인의 89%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 우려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최악의 상황이 아직 오지 않았다고 응답한 사람들은 지난 연말에 31%에서 49%로 급증했습니다. 사회기상관측소 SWS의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70%는 매우 걱정한다고 답했으며 19%는 약간 걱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걱정하지 않는다고 응답한 사람은 6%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해 11월 조사에 매우 걱정한다라고 응답한 77%에 비해서는 감소했지만 지난해 9월과 7월 조사에 응답한 63%, 67%에 비해서는 상승했습니다. 코로나 감염을 두려워하는 응답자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메트로 마닐라는 85%로 전국 89%에 비해서는 낮았으나 비사야 92%, 민다나오 90%로 전국 평균보다 높았습니다. 수도권에서는 지난해 응답자에 비해 감소 또는 정체하고 있지만 비사야와 민다나오 지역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백신 예방접종 프로그램이 수도권에서는 피부에 와닿고 있지만 지방에서는 아직 체감하지 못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악의 상황이 아직 안 왔다고 응답한 사람은 지난해 11월에 31%에 비해 이번 조사에서는 49%로 상승했습니다. 이 부분은 지난 3월 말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국민들의 의식이 낙관보다는 비관론이 앞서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필리핀 경찰은 금요일 경찰 작전에서 필리핀의 눈과 귀 역할을 하는 신체 착용 카메라 bodycam을 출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엘리자르 경찰청장은 오늘날 필리핀 국민은 법 집행과 국가의 평화와 질서 구현에 마침내 눈과 귀를 갖게 됐다고 bodycam 출시를 기념했습니다. 필리핀 경찰은 지금까지 약 3,000대의 bodycam을 배포했으며 추가로 3만 대를 더 확보할 계획을 알려줬습니다. 엘리자르 청장은 이전에 신체 카메라가 불법 마약 작업, 수색영장 및 체포영장 서비스, 심지어 정기 순찰 중에도 사용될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필리핀 맥도날드는 졸리비의 타월 치킨 논란과 관련 졸리비를 비방하는 광고를 제작하지 않았다고 발표했습니다. 타월 치킨 사건이 발생한 후 소셜미디어 게시물에는 맥도날드 로고와 프라이드 치킨 한 접시와 함께 우리 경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타월이라는 게시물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만달루용시에서 예방접종권을 판매한 또 다른 용의자가 확인되었습니다. 만달루용 아발로스 시장은 금요일 용의자는 시 정부의 직원도 아니고 예방접종팀의 일원이 아니라고 전하면서 자세한 내용은 수사 완료 후 공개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자수했으며 경찰에 의해 석방된 바 있습니다. 동부 비사야 보건개발센터는 어제 276건의 코로나 사례가 발생했으며 이는 지난해 이후 하루 확진자로서는 가장 높은 기록이라고 말했습니다. 레이테 96건, 따클로반 44건, 오목 32건 등이 발생했습니다. 필리핀의 게놈센터의 보고서에 따르면 4건은 영국 바이러스 변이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동부 비사야 지역에는 1421건의 활동적인 사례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바오시의 요청에 따라 기관간 태스크포스가 6월 5일부터 6월 20일까지 다바오시를 수정된 지역사회 검역 MECQ로 검역을 강화하는 것을 승인했습니다. 다바오시는 6월 3일 248명의 확진자가 증가했습니다. 다바오시는 MECQ가 발령되면 실내 식사는 10% 내에서 운영할 수 있으며 실외는 수용인원의 50% 내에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기관간 태스크포스는 금요일 메트로 마닐라에서 코로나 사례 증가 속도보다 민다나오에 있는 다바오시와 제너럴 산토스시에서 더 빨라 격리 상태를 높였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바오시는 6월 5일부터 20일까지 MECQ가 발령되며 제너럴 산토스시는 6월 5일부터 6월 30일까지 GCQ 검역이 발령됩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4일 오후 4시 현재 새로운 확진자가 7,450명 발생해 125만 5,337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181명이 발생해 21,537명으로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1.72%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회복은 어제 3,483명에 이어 2,382명이 회복되었으며 117만 3,006명이 회복되었고 회복률은 93.8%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까지 검역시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확진자는 6만 794명이며 수도권 중환자실 이용률은 50%였습니다. 또한 오늘 양성 확진율은 13.6%로 기록했습니다. 옥타 연구팀은 6월 4일 메트로 마닐라의 일부 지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 사례가 증가하는 것으로 관찰되어 약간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산후안시는 지난주 17% 사례 감소를 보였지만 파라냐케 및 칼로칸시는 상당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옥타의 최근 자료에 따르면 퀘존시는 코로나 확진자 사례가 가장 많은 지방정부 목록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방 중 다바오시는 새로운 사례가 69%가 증가했습니다. 전염병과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명심하고 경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옥타는 밝혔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47.75페소로 거래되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2.9원 오른 1116.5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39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필리핀 기상청은 태풍 단테가 필리핀 해역에서 벗어났으나 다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인해 일로코스, 잠발레스, 바타안 지역은 천둥을 동반한 소나기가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태풍 단테의 영향으로 6명의 사망자와 1명의 실종자가 기록되었다고 재난대책위원회가 밝혔습니다. 메트로마닐라 5일 최저기온은 25도, 최고기온은 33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일출은 오전 5시 25분이고 일몰은 오후 6시 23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